십이라고 썼으니까 두 번을 따라서 농약에 통에다 딱 줬어요. 그러면은 희석 비율이 두 배가 되는 게 아니라 네 배가 되는 겁니다. 그냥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제가 왜 웃느냐면요, 자, 오늘은 앉아서만 어떻게 그냥 영상을 찍게 됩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요, 우리나라 사람 제가 봤을 때는요 구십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농약 사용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고요. 자두, 아, 자두, 아우, 자두 먹고 싶어. 저도요, 아, 오십 살이 넘었는데 수십 년 동안 엄마 밑에 아버지 밑에서 농사일을 하고 또 귀농한 지 십육 년이 된대요. 이 사실을 처음 알았습니다. 자, 우리나라 사람 대부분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요, 농약 사용을 잘 하지 못하고 있고요. 자, 나는 제대로 약을 주었다고 줬는데 고추가 타고 오이가 타고 막 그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자, 그게 바로 뭐냐? 약해입니다. 약해. 자, 여기 보시면은요, 물약,
깜짝이야.
농약 입제, 농약
수화제.
수화제, 가루, 가루입니다. 가루. 자, 그리고 이런 게 있고, 자, 여기는 계량컵, 여기도 계량컵. 자, 그리고 여기는 계량 스푼, 그리고 여기 물약, 그리고 여기 물이 있고 여기 저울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은, 자, 제가 어, 생각지도 못하게 약을 줬어요. 고추밭에다가 약을 줬는데 어, 벌레 약이 안 죽네. 야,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까지는 더 줘도 되겠지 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요, 두 배를 줬습니다. 자, 근데 그거는요, 두 배가 아니고 네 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여기에 고추요, 진딧물이 있어요. 야, 잘 안 죽네. 그리고 아우, 두 배로 줘야지. 그리고 두 배를 탔어. 근데 실수로 네 배를 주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약해 입지.
백발백중 약해를 입고요. 아침 저녁으로다가 줬을 때는 약해를 덜 입을 수 있, 있을지 몰라도 해 뜨고 나서 이제 아침에서 이제 점심으로 넘어갈 때 또는 대낮에 주면요, 백발백중 약해를 입고 타게 되고, 또 어쩔 때는 벌레가 죽고 어떨 때는 또 벌레가 죽지 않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여기에는 십오라고 써있죠.
보이죠?
십오라고 써있습니다. 십, 십오. 그지? 요 십오라고 써있잖아. 그지?
안 보여?
아, 여기 요거, 요거 글씨 안 보여?
응.
아, 여기서도 보이는데 거기서 안 보여?
아, 그래요.
자, 여기는 십이라고 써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십오라고만 써 있고 여기는 십 그램이라고 써 있고요. 자, 여기는 계량컵이라 제가 봤을 때는 계량컵 같은 거는요 거의 정확할 겁니다. 자, 근데 보시면은 물약이 있고 가루약이 있고 입제가 있고, 아, 저기 입제가 있고 다 틀리잖아요. 근데요, 요게 다 사용하는 방법이 틀립니다. 자, 일단 주사기에다가 물을 한번 따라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정확히 보시면은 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십오 밀리미터. 자, 십오 밀리미터를 이 계량 스푼에다가 따라 보겠습니다. 자, 십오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가 아니라 그냥 십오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때요? 정확히 십오 밀리미터가 들어갔죠. 자, 요 스푼은 정확히 십오 밀리미터가 들어갔고요. 자, 다시 보시면은 정확히 이십 밀리미터를 주사기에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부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화면으로 봐도 십오라고 쓴 거, 십이라고 쓴 거. 자, 요거는요, 봐도 얘가 숟가락이 커 보여요. 아, 제가 생각을 했어요. 아니, 어떻게 십오 그램짜리보다 여기, 어? 아니, 십오라고 쓴 거보다 어떻게 십이라고 쓴 게 더 큰가?
더 크네.
그지? 더 커 보이지? 자, 그래가지고 주사기로다가 이렇게 따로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십 그램이라고 써 있으면은 제가 봤을 때는 분말 있잖아요. 분말. 분말 같은 가루로 된 그 저기 약이 십 그램이고, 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만약에 물약이에요, 물약. 야, 나는 십 그램 줘야지. 그리고 물약을 갖다 여기 하나 깍둑 줬습니다. 자, 근데 요걸 갖다가 이십 밀리리터를 갖다가 이렇게 따라 보겠습니다. 자, 십 그램이면 벌써, 어, 자, 지금 딱 십 그램이 들어갔습니다. 십 그램. 아, 십 밀리리터가. 자, 근데 거의 차지 않았죠? 그러면 주사기에 있는 거를 물, 물을 다 따라 보겠습니다.
어.
자, 이렇게 이게 물약이다 라고 생각했을 때 십이라고 썼는데요. 물이 들어간 양은요, 이십 밀리리터입니다. 이십 밀리리터. 자, 그러면은, 어, 만약에 이게 진딧물약이에요. 진딧물약. 그러면 한 말에 이거 하나만 주라고 그래요. 아, 십 그램만, 아, 십, 십, 십 밀리리터만. 예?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약을 갖다 딱 따라요. 따라갖고 일단 약통에 딱 탔어.
그러면 십 밀리리터라고 썼는데, 아, 십 그램이라고 썼는데 물약은 이십 밀리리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두 배가 초과됐죠. 그지? 야, 그러면 벌레가 잘 안 죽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 일 점 오 배를 줄까 이 배를 줄까, 애따 그냥 이 배를 주자. 그래갖고 이 따까리다가 두 번을 했습니다. 두 번. 그러면은 약통에다가 이렇게 딱 줬어요. 그러면 사십 밀리리터가 들어간 거 아니에요. 농약 한 말에 십 밀리리터만 줘라. 근데 이걸 갖다가 두 번을 따라가지고 십이라고 썼으니까 두 번을 따라서 농약에 통에다 딱 줬어요. 그러면은 희석 비율이 두 배가 되는 게 아니라 네 배가 되는 겁니다. 그래 안 그래요? 뭐.
응.
자, 그리고 자, 요것도 한번 따로 볼게요. 자, 주사기에 이십 밀리리터를요 정확히 담았습니다. 자, 그러면 계량컵은 또, 어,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십을 갖다가, 아, 여기 바로 위가 이십오 밀리리터고요. 정확히 이십 밀리리터가 나오고요. 자, 요런 또 계량컵에다가 또 다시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자, 물약으로 했을 때 이 계량컵은요 정확합니다. 정확해. 자, 물약으로 했을 때는요 계량컵은 정확하고 이런 약숟가락은요 차이가 있고 틀립니다. 자, 그래서 정확한 게 있고 또 틀린 게 있습니다. 자, 요, 자, 그리고 이제
그러면, 그러면 그 숟가락에 밀이랑 그람이랑, 그러니까 밀이랑 그람이랑 그 가, 저 가루는 그람으로 따져야 되잖아.
어? 어. 어. 아, 근데 여기 십오라고만 써있지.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는 내가 가루를 한번 해보려고 십 그램이라고 썼는데 갖다 물약으로 하면은 두 배 용량이 초과가 되는 거고, 여기 십오라고 써있는데 이게 밀인지 그램인지 안 써있잖아. 그러니까 일단 왕주사기로 해갖고 내 계량 스푼이, 어? 용량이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하는 게 필요하고요. 자, 요 가루약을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어, 분말로 된 농약을 갖다가 여기 십 그램에다가 딱 맞춰가지고 한번 무게를 한번 또 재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로 세팅을 하고요. 자, 한 스푼을 해가지고요, 딱 거의 꽉 차게 했습니다. 자, 했는데, 자, 뭐요? 자, 제로 세팅하고요. 자, 이게 몇 그램이나 되나 한번 볼게요.
십오,
자, 십오 그램 정확하게 나왔고요.
십육,
아니, 그냥 거의 십오, 십오 정확하게 나온 거예요. 십오.
십오, 응.
자, 보니까요, 십오 그램이라고 써 있는 건요, 이런 분말은요 정확하게 십오 그램이 나왔습니다. 대신에 여기에다가 물약을 하면 이십 밀리리터가 들어간다. 그 점을 주의하셔야 되고요.
아, 그럼 계량, 계량, 아니, 스푼이 용도가 틀린 거네?
그지, 스푼이 밀인지, 어?
응.
몇 밀리짜리인지 그램인지 그거를 확인해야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십, 십, 십 그램 그러면 물약을 넣어도 십 그램인 줄 알고 그냥 거기다 무조건 하고, 십오 그러면은 십오 밀리리터인지 십오 그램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무조건 그냥 숟가락으로 떠서 십, 이십, 자, 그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러네. 그냥 물약이고 뭐든 다지. 그러겠네.
자, 이런 분말로 된, 어, 약은요 정확하게 이 숟갈이 나왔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십오라고 쓴 거 한번 해볼까 그럼? 어?
그러게.
자, 요,
그건 또 틀리겠네.
그지, 얘는 또 틀리지. 자, 이렇게 제로 세팅을 하고요.
아, 삼.
야, 딱, 딱 정확하다, 그지? 어. 정확하게, 어, 한 컵을 했고요. 자, 제로 세팅을, 아, 이게 뭐 이래.
누르지 말았어야지. 나도 영으로 돼.
자, 영으로 됐, 됐고요. 자, 요걸 갖다가 십오라고 써 있는 거를 분말을 갖다가 재보겠습니다. 자, 그럼 칠 그램입니다. 칠 그램.
그러네.
봐봐. 그러면은 이게 십오라고 썼는데 나는 십오 그램인 줄 알고, 어?
구, 팔.
한 번을 줬어요. 그러면 일 대 일로 준 건 줄 알고 줬는데 결론은 농약을 주려는 것보다 절반밖에 안 줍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주면은 어떻겠어요? 일반 살충제나 나방약 같은 경우는, 어, 최소한 일 점 오 배에서 이 배 정도로 줘야 잘 죽습니다. 근데 거기서 일 점 오 배, 이 배도 아니고 영 점 오 배예요. 이거 약 뿌리면 어떻겠어요? 호빵입니다.
안 죽어.
호빵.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에이, 나방 죽어라 그래. 그냥 이거 그냥 반만 타가지고 괜히 했잖아요. 이런, 아이고 등신아, 내가 죽겠냐 그거 타가지고. 아유, 여기 가렵기만 해다 띵신아. 이따가 좀 이따가 약 맞은 거 그냥 샤워하면은 싹 씻겨 내려간다. 그리고 벌레들이 장난칩니다. 절대 죽지 않는 이유가 요런 이유에서도 있고, 또 물약을 갖다가 여기에다가 타서 주시면은 너무 네 배 다섯 배 그냥 막 진하게 주는 거라 약해가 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는 요 계량컵으로 갖다가 물약을 주는지 요런 가루약을 주는지 잘,
그 농약사에서 물어봐야 되겠네.
뭐,
이게 수화제용인지 물약용.
아이고 누가 그렇게 알아.
아니요?
그냥 저기 게, 계량 스푼 하나 주세요.
뭘로?
에, 이거 하나 주-, 갖고 가요. 이게 다요.
몰라.
자, 그리고 자, 여기는요, 어, 지금은 가루약으로 했잖아요. 가-, 저기 분말. 자, 이번에는 요는 입재로 된 약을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뭐야, 그거? 입재? 아, 입재가 있네.
자, 십오 그램이에요. 십오 그램. 자, 딱 보시면은 정확하게 스푼으로다가 칼처럼 딱 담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입재로 된 걸 한번 넣어볼까? 어, 얘는 또 십삼 그램이네.
덜 담았어. 내가 봤어.
뭐?
미끼 조금 덜 담았어.
아, 정확히 담았어.
아, 얘 스푼에 틈이 보여. 그러면 안 되지. 딱 이게 정확히 따지자면 그래.
아, 다시 할게, 그럼. 야, 봐봐.
그럼 흔들어가면서 이렇게.
조금 덜 들어갔냐?
그렇지. 저 테두리가 보이면 안 된다니까. 해봐.
됐지?
흔들어봐. 흔들면, 아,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야지.
아, 아, 안 흔들려.
그래서
자, 그러면 요거 갖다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거의, 아, 분말보다는 요런 입재가 공간이 있어서 그런지 약간 덜 들어갑니다.
그러네. 음.
자, 그러니까, 아, 내가 사용하는 계량컵이, 저, 계량 스푼이 한번 했을 때 몇 그램이 되고, 이런 걸로 했을 때 몇 그램이 되고, 무게가 몇 미리가 되는지, 자, 그런 거를 잘 한번 뭐 테스트를 한번 해본 다음에 사용하는 게 제가 봤을 땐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겁니다.
비슷하네. 십사. 십사. 그러네.
잠깐 이렇게 테스트를 했으니까요. 어, 다음부터는 약 줄 때 너무 적게 줘서 벌레를 간지럽히고 죽이지도 못하는 수가 있고, 잘못하면은 용량을 세 배, 네 배 이상 줘서 식물에게 해가 될 수 있으니까요. 자, 요 영상을 보신 분들은요, 약 주실 때 절대 실수를 하지 말라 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자, 여보,
응?
솔림농원 똘필이 화이팅! 야, 나는 짠 하려고 그러는데 주먹으로다가 냅다 갈길. 아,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